남이.
알았어.
이게 남이 치니까 빡킹 하잖아, 빡킹.
가만히 있어. 일로.
아유, 말을 안 들어. 꼽아. 아, 꼽아 가서. 아이고.
내가 본 거만 지금 세 <laughs> 갔다 화장실.
마, 말. 네.
아니야, 그래도 내가 이번에 까마귀 주려고.
아, 까마귀 주려고 신경 쓴 거야?
그렇지.
어머, 여기도 일곱 개짜리인데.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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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그럼 까마귀 주면서 쳐야지.
드디어 일곱 개짜리 나왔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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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미치겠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laughs>
두껍잖아. 더 얇게 쳐야지.
주문 뭐해?
아, 덮고 나니까
나도 좀 쳐야지.
어, 모인가? 모인가?
뭐였지?
안 모인 거야. <laughs> 안 모인 거야.
이 정도면 모인 거지.
어, 십일월 기울었는데, 이 손이 아닌가?
이렇게 치고 모이는 사람은 안 되지. 가만히 정직하다며.
어, 아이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또 주는 거 봐라. 정확히 빠지게 맞길 바래냐?
야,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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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맞길 바래냐?
어우,
또 줬어.
삼백이 그런 거 좋아하는 거 봐라.
엄청 좋아해.
또 줬어. 또 줬어.
이게 기가
뭐 하나도 안 준 거 아니야? 그럼 나는 왜 그걸 맞으라고 그래? 내 거 나오는 거.
툭 치면 돼, 툭. 어따. 세다, 세.
정확히 갔다. 맞으면 간다.
자, 자, 바퀴,
안 맞아도 가네.
내가 예상한 대로
바퀴. 뭐라 그러는 거야?
이게 있네, 이게.
이거 각자 개성이 다른데.
뒤로, 뒤로 쳤어야 되는데, 뒤치기를 했어야 되는데. 아.
너구리가 위험한 담화를 좋아하는구나.
그, 나한테 그런 거야.
넌 안 그래, 너.
아, 이게, 그게 치지, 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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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까비. 아까운 거 맞아.
치면 괜찮아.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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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이, good shot.
나는 되고,
Good shot, good shot.
야.
까마귀, 나는 안 되고 까마귀는 됐네.
아우, 두 개짜리 또 왔어.
야, 또 있네. 와.
나이스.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짧다, 됐다.
어, 됐어, 됐어, 됐어. Good, good, good.
됐어. 어.
야, 이거 뭐야.
에이, 좀 짧다.
자리 안 바꾸네?
씨. 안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하면서. 그러면 이제 나도
야, 이거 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했더니,
응? 내가, 내가, 내가 그래요?
막 그냥, 그래, 그래, 막 우수수 떨어지네, 세 개.
세 개.
응?
내 뒤에서는 이렇게 잘 주는 거야.
그래야?
응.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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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쩌, 우리. 어마, 어마.
있잖아.
뭐, 이렇게도 가네.
이것도 뭐야?
네 개.
목이 치, 치는 거지 뭐야.
야, 너,
<laughs> 너구리냐, 네가? 왜 그렇게 치는 거야?
양심이 안 걸리냐?
인사 좀 해.
아니, 내 뒤에는 원래 이렇게 잘 주는 거야.
이야.
너 인사한 적 있어?
어?
아니, 요번에는 그것까지 봤으니까 내가 세게 쳤지.
그러니까 해명을 해. 인사를 하든가, 그러니까
세게 쳤잖아.
내가 그렇게 다 잘 준 거잖아.
갔다든가. 응? 안 맞잖아, 그래.
아이, 정말 말을 시켜갖고 정말, 씨.
안 맞았다가 안 맞았다가
아, 저것이 정말.
그 사람이 말을 분명히 안 하니까 안 맞잖아.
아, 저것이 정말.
<laughs>
아니, 네가 사장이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지가 한 거하고 남이 한 거하고
제 발 떨어졌나 봐. 발 떨어졌나.
야, 저러고 발 떨어지면은 <laughs> 공중의 부양이야.
아니, 여기 오- 올라탈 수도 있잖아.
공중부양이야. 없어.
아니야, 정확히 해, 정확해. 정확도가 얼마나 좋은데.
누가 없대?
이 상품이 이럴 때 좀 세게 나와야 되는데.
누가 없대?
흘러, 흘러.
에이씨. 효과 있어야 돼.
아, 누가 뒤에서 소, 무슨 소리가 났어, 이거? 뭐, 뭐, 뭐 찢어진 소리가 났어, 뒤에. 이런, 소리가 안 되잖아, 이게.
아, 아이씨. 그거 안 놔두면은 연습을.
뭘,
두껍다.
별의별 개인들은 다 해, 그냥.
이거 낀 거 맞아, 근데.
아,
두꺼워.
야, 이, 이 푸가 또 잡는데 또 일가견이 있구만 또.
아, 나 애들 치느라고 지금 잡을 여력이 없어요.
아, 그.
또 뭐?
나비가 성공을 했어야지. 작품을 올리는데. 뒤에서 뭘.
또 하는데.
오, 그렇게 쳐?
아유, 안 가냐.
요,
안 가, 안 가.
희한하다. 절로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야?
거의 키거리가 안 돼, 거기까지는.
주려고 그런 거야 내가.
아, 이거 준 거라고 하면 안 돼.
비트가 보잖아.
아, 참.
이거, 이거 줬다 그러면 안 돼.
밀어치기, 밀어치기 주면 되지.
구멍 좀 뱅크샷 줬다 이거지.
구멍도 힘들어, 이건.
아, 아까비, 아까비.
너무 멀어갖고.
아까비.
야, 이거 좋네.
야, 붙었냐, 떨어졌냐?
완벽하게 들어가네.
아우, 가는데.
어, 완벽하게 들어가는 거죠.
가는 건데.
아이씨.
아이씨, 안 가네.
키스도 안 나고.
야, 없다 그러면 안 칠 줄 알았는데 치네, 그것도.
아이, 없어.
정유가 삼 점만 해놔라.
없다 그러면 더, 더 치고 싶어.
나 화장실 간 거야?
이러다가 진짜 꽁치 되겠다. 내가 안 되겠다. 끼웠네 이거. 정확히 빠지는 거 알지?
아, 약간 어중간하게 됐다.
정확도가 좋다. 그래, 이렇게.
이거 방어줬네, 이거.
아이씨.
어, thank you.
이거.
뭔지 모르구나.
뭐, thank you는 thank you인데.
아, 내가 푹 밀어주려고.
아, 이게
어.
어,
만만하지 않네.
후, 나 불쌍하지?
너무, 너무 못 쳐가지고.
나 불쌍하지 않아?
쫑으로 쳐야 되나, 투포로 쳐야 되나, 이게. 아우, 아리까리하다.
불쌍하니까 어떻게 좀 주겠지 뭐. 아이씨.
어휴.
아.
안 맞는 줄 알았어.
열네 개를, 열네 개 언제 다 다치네. 어, 큰일 났네. 두 개.
야, 뭐이냐.
힘이 없네.
힘이 없네.
부활!
다쳤네.
즉,
이 뒤로 돌아오는 길이 있긴 있는데, 그지?
근데 각이 예각인데?
있잖아.
두 개는 딱 없네.
각이 예각이야, 각이.
딱 모자라네.
아, 없구나.
자, 두 개.
까비.
한 장은 없네.
자, 너구리. 야, 잡아 좋다. 왔다. 어.
이야, 조금만 더 딱 시내로와 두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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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까마귀 됐다, 당나귀. 예.
독도가 아, 어머야. 어이구 힘들어. 제발.
야, 그거 옷에 산다, 옷에 사. 예?
신경 쓰지 마라 그거.
아, 짧다.
짧아, 짧아, 짧아.
또 주면 안 돼.
야, 비키고, 비키고.
안 줘, 안 줘. 걱정하지 마.
아, 이걸 못 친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그리고 거리는 바로 가는 거라니까.
아니, 이거를 무시하네. 이렇게 쳐가지고 여기로 오겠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그렇지? 안 맞았네?
하나만 치려고. 하나만 치려고. 하나 치고 담아주려고.
어우, 안 맞는 줄 알았네.
프로한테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기대하는 수밖에 없다. 이게 뭐 나 불쌍하니까 뭐 좀 밀어주겠지.
아이고야. 이 남이를 내가 해결을 못하네. 이렇게 가다 이렇게 가네.
아, 이거 thank you, thank you 소리가 나와야 되나 내가? Thank you 소리가 나와야 되나?
아유. 아. 아유.
안 갔지?
응, 안 갔어. 야,
너굴.
아.
어, 나이스.
안 가. 그게 뭐 가길 바래냐? 아무 때나 가는 거야?
저기 맞고 나오면서 맞아야 돼.
거의.
이런 건 죽도 밥도 아니야. 저런 걸 이렇게 하나도 없네.
요건 빠지는데.
안 빠지게 치는 게 우리 기술이지.
어우, 쓰리 쿠션 됐어.
안 빠지게 치는 게 기술이야. 나 열 개 친 사람이야.
아, 시끄러, 빨리 쳐. 열 개 친다라면, 씨, 뭐, 한 십 년 써먹겠다, 십 년.
너구리의 전성시대는 간 것 같은데.
어휴.
뭘 가길 바란다고?
야, 또 힘이 없네.
세 개지?
힘이 모자라네. 이, 이게 각도 되는데 힘이 모자라.
야, 열 개 치겠다.
아.
야, 씨, 이게 무슨 열 개 쳐. 나중에 저거지? 까마귀지?
어.
다마 잘 치는 너구리의 전성시대에 그 얘기한 게 아니라 희노애락을 담은 당구가 사라졌어요. 오로지 그냥 승부에만 지금.
안 맞았어. 자.
쌈점.
책임질게.
쟤는
내가 하나 뒤로 올려줄 테니까.
맞을 밖에 없어. 근데 잘, 잘 치면 돼.
그러니까 힘 조절해서 여기만 돼.
이렇게 팽 돌아서 일로 오면 필요 없고.
어.
야.
주면 돼.
자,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쫑, 쫑을 선택을 했어.
아, 좀 비슷한 거를 보겠다.
어.
아, 이거 없, 없으면 없는 거 아니야. 맞으면 안 된다. 아유, 이거 아까 떡이었었는데.
어우, 뭐 별거 아니었네.
떡이었어?
내 아니, 요렇게 치면 그대로 딱 해서 디펜스 되는데, 나 그거 되게 좋은 거 줬구만.
뭘 이상하게 줘가지고, 씨. 까마귀 하면 다 잃을 거야.
건드렸던 거 알지?
건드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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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건드렸던 거 알지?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바킹.
건드렸던 거 알지?
바킹.
이게 어디서,
맞으면서 움직인 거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어?
요번에는 다 봤어, 세 명이.
맞으면서 움직인 거 아니야?
바킹.
큐 때도 그냥 뭐 장작 패듯이 그냥 장작 패듯이 패.
봤어, 그걸? 보였어, 그게? 아, 어, 물렸어? 아, 진짜. 아이.
아이고.
아, 이게 피도 눈물도 없다.
셋이 다 봤어.
아, 요번에 세 명이 다 봤어.
국민들이.
아이고.
봐도 좀 눈 감아주고 이런 게 있어야지.
아, 난, 난, 난 못 봤어.
아이,
두 사람이 다 봤대.
아이, 내가 뒷담화, 뒷담화도 없더라고.
아, 짝짝이구나.
벌어져가지고.
<laughs> 뒷담화 없는 거하고 가는 거하고 틀리지.
그걸 발견해.
나는 이제 푸만 믿어. 나는 내가 실력을 안 믿어.
어디 갔어?
어이,
아, 어디 갔어?
난 푸만 믿어.
아씨.
푸가 주는 것만 믿어야지 뭐.
줬지?
어, 요 정도면
아, <laughs>
요 정도만 하다가 지금 말이 끊겼어.
아니, 아, 왜 이렇게 썼지?
어, 어. 요 정도면?
아 충분해, 충분해.
어, 양호해, 이 정도는.
야, 이, 이, 이 정도 극복을 해야지. 응? 대노을인데.
역시대로 놓고 이렇게 줘도.
아, 뭘 그렇게 쳐. <laughs> 편한 게 있는데. 빠지지도 않아요. 여기 이거, 이거부터 이렇게 치면 되는데.
안 가네.
근데 안 보일 것 같았어.
아이.
아이, 다 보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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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저거 까마귀 줘야지 내가. 아까 안 줬잖아. 이 정도 충분하지? 줬어. 이 정도 줬으면 배꼽
대충 치고 가.
이게 뭐 원격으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인사이지.
또 보면서?
예?
칠 때까지 안 오는 거 아니야?
시합 중에 가서.
저봐, 앞, 앞에 아무것도 안 맞잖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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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직접 쳐야지. 아유, 내가 까마귀한테 이른다.
좀 어떻게 모아서 몇 개 더 치려고.
아이고.
벌어지길래.
자, 저 치는 거 봐, 지금.
아, 그게 반대로 줘야 되는 거. 조금 역으로 줘야 되는구나.
한 개. 아.
야, 너구리가, 너구리가
전화가 없어, 왜?
아유.
공을 세상에 그렇게 줄 수가 있어, 그래?
야, 후, 후.
야, 한 개.
어, 한 개.
야,
쌍방울 줬더니 놓쳤어.
쌍방울 세상에 거기다 노란 다말 가운데 끼워놨어.
야, 쌍방울.
<laughs> 어. 노란 다말을 공 네 개가 한 뼘 안에 다 있는데
근데 너구리겠어.
아니, 그래놓고 저기 떡, 떡 된 거를 깨주고 가지고 뒤에다 준 거.
음. 그래. 내가 떡이어서 아주 곤란했는데 떡을 풀어줬어.
그러니까 이게 누구 잘못이야?
공 네 개를 요 한 뼘 안에 다 넣어놨어.
없어.
아, 이게 이걸 못 치겠어?
너무 정타다, 너무 정타야.
후가?
그래서 내가 아, 찬스를 맞았는데 가마를 손으로 건드렸어.
이야.
내보고 위에다 맞으면 안 된다 그러고 딱 찍었더니 위에 맞추니까 역시 안 되는 거지. 뭘 바래, 바래.
안 가, 안 가, 안 가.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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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 다, 다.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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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좋지, 이 정도면?
안 흐르네.
얘 충분하잖아.
아. 야,
가는 거 없이. 내가 이렇게 잘 줬다니까. 아까 당나귀가 못 쳐줘서 그렇지.
안 맞았어.
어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저기 이사가고 있네. 아이고.
안 맞았어.
우당탕탕 해가지고.
나간다 말고.
너구리 타법.
별로면 히로 한번 해봐.
누구야?
말에 대한 증명을 해봐.
없어.
힘이 없네.
아니, 세게 쳤으면 됐네.
힘이 없네.
세게 쳤으면 됐는데, 이걸.
야, 이게 저거 때
담화가 별로면 히로도 좀 하고 해봐.
뭐야? 그래.
사람이 매너가 없냐.
남들이 그래.
아, 담화가 좋으면 히로를 해.
말을, 말을, 말에 대한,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지.
담화가 좋으면 히로를 해. 몰래 나. 근데 이 담화가 너무 별로면은 히로가 안 나오는 거야.
담화가 별로니까, 담화가 별로니까 히로를 해야지.
자, 봐.
이야,
잘 쳤다?
이 예술도 치고, 예술도 치고.
잘 친다, 야. 어.
일 등은 뭐, 짠한데?
이 뭐야, 아까 뭐, 아까 뭐, 등록도 못했다 그러더니, 지금 일 등이야, 프로가.
그러니까, 일 등이야.
일 등이야, 지금.
그, 저거, 베푸는 당구 있지?
뭐 밀어줬나? 뭐 밀어줬나 보네.
치고 밀어주는 거.
그걸, 이걸 치면 안 밀어주는데.
근데 너구리가 당구만 들은 게 아니네. 뻔도 들었네. 네 옆에 너무 오래 있었나 봐.
뭐, 뭐, 삼십 대부터 들었고.
아, 몰아주려고 했는데 조금 더 세게
뻔히, 뻔히 옛날에 봤을 때는
아이.
되네.
옛날에 초창기에는 안 뻔인 것 같았는데 오늘 보니까 되게 뻔이야.
이 정도면 괜찮지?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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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충분하지.
어우, 위험해.
안 가.
저거 봐, 뒤통수나 치고 말이야.
안 갔어?
위험해, 진짜.
뒷담화 치는 거, 뭐 이런 거, 뻥, 뻥 치는 거, 쫑담화 뭐 이런 거.
뒷담화가 아니라 뒤통수.
갖다 뭐 틀어막는 거. 안 좋은 거만 다 배워가지고 그냥
너한테?
코알라한테, 코알라한테 다 배운 거야.
또 코알라한테도 또 전가를 시키네.
코알라 좀 불러와봐.
응.
너구리.
나는 아 좋은 걸로 가르쳤는데 안 배우고. 응.
너한테 그게 좋은 거잖아. 그 좋은 거 가르친 거 맞네.
아이.
와, 라스큐.
됐어.
아유, 씨.
아, 야, 야, 야.
야, 요 정도면 될 거야, 이제. 믿어봐.
아유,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 이, 이, 이 정도면 그냥 없잖아. 정확하게. 아.
어, 진짜.
너무 위험했어.
이거 봐. 더 만들어주잖아.
참. 충분해.
요, 여기까지만 맞으면 되는데, 요 정도까지만. 충, 충분한데.
땡기라고?
<laughs>
또 찢어놨어. 아.
원래 찍기 전문이래. 어?
너 술 먹었지?
어, 쫙쫙 찢어놔. 응.
거봐. 근데 왜 안 먹었대?
야, 정확해.
짧아, 짧아.
아, 정확히 가잖아, 지금.
아, 짧으네.
이 정확 안 가네.
짧아.
짧게 치려는데 잘못하면 일로 와가지고 가는 수가 있네.
아예 안 가. 땡기면 되는데.
짧게 치면 되지. 가마 보여. 자, 화이팅!
땡, 땡기질 않네.
가마 보인다. 화이팅!
땡기면 좋은데.
그렇지! 자!
자, 됐어.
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야, 브라보, 브라보.
마셔, 마셔.
내가 이거 밀어준 거야, 이거. 이렇게 가볍게 치라고.
아, 그런 거야? 만들려고? 아, 그럼 다음 땅은 또 없네.
그렇지. 자, 야, 야, 야.
아씨.
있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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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면은, 다 맞으면 다 맞으면 보여.
이거 똑같이 치면 되네.
이게 별로 갈 수가 없잖아, 씨.
아, 그러니까 이쪽, 이거, 이거, 이거 하라니까 왜 그걸 쳐.
한 개 쳤고.
그걸 잘못하면 가는데.
Thank you.
한 개 쳤고, 두 개가 안 되고, 한 개 맞췄고.
모자라잖아, 모자라잖아.
아까 대전
따.
야, 까마귀가 좀 많이 남았으니까 좀 줘. 에?
자기하고 지금 둘이 꼴찌 싸움 하는데, 꼴찌 싸움 하는데 지금.
줬는데 정말?
아, 이거 주변이가 지가
<laughs>
어, good shot.
치고 있냐.
아, 이거 맞았네?
아이.
이거 왜 맞았을까?
아마 안 맞으면 좋잖아, 이거.
그러게, 나 까마귀 주려고 그랬는데.
매를 맞아야겠구나.
일단,
아하이, 다 잘 치고.
다 이거 다 주려고 다 주는 거잖아.
잘 치고 그건 그래.
매를 맞아야겠어, 매를.
껴봐.
어, 나이스, 나이스.
이 정도는, 이 정도, 나 준 거잖아.
준 거 맞네.
나 이,
아니, 맞으면 준 거야.
반장하겠네.
그럼. 이거 봐. 딱 보이잖아, 벌써.
아저씨, 저 아저씨가 치면 아저씨 꼴찌야.
응. 네?
꼴찌라고, 꼴찌.
그래?
어.
그래도 꼴찌 되더라도 뭐, 잘하는 건 잘하는 거지, 뭐. 두 개. 세 개.
어, 보인다, 보인다. 일곱 개짜리 나왔다, 야.
손 풀렸네.
어.
손씨가 손이 틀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일곱, 일곱 개짜리 나오고.
세 개. 네 개. 아까 그거 잘 준 거지?
잘 줬네.
그럼.
거침없이 쳐.
<laughs> 네 개, 이 정도는 줘야지. 발판을 마련하게 해주는 거야, 네 개.
나기야. 믹스커피 있냐? 믹스커피.
다섯 개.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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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믹스커피 하나.
다 보고 친 건데 뭘 다섯 개.
야. 가마를 무지하게 좋구만.
그럼. 여섯 개.
어허. 그래, 이제 드디어 무조건 일곱 개 하겠다.
아까 기본 일곱 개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렇죠.
그렇다고 그랬더니 이제 기본을 치네.
아,
마킹!
하나는 반품.
빡빡해.
마킹 두 번.
다섯 개.
다섯 개예요.
그럼.
마킹을 두 번 했어.
뭐 다 비슷비슷하구만.
아니야.
너구리가 꼴찌야 지금.
원래 꼴찌야?
이야, 씨.
봐봐, 봐봐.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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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아유, 씨, 그,
아, 뭘 자꾸 이렇게 그,
뭐 애원을 하네, 애원을 해.
그건 뭐 그렇게 그 참나.
애원을 해. 한 개. 자, 요걸 잘 보고 쳐. 요거 잘 보고, 요거. 한 개 쳤지? 그래, 요거 보니까 잘 보이지?
세다, 세다.
아유, 요, 아유, 저거 안 되네. 저 뒤로 밀었어야 되네. 두 개.
아, 야, 야, 너무 났다.
너무 얇은데. 두꺼운가?
그 때문이야, 그건.
이거 큰일 났다니까. 내가 혼자 지금. 이, 이 당나귀 덕분에 이제 좀 먹고 살려나?
아,
좋다. 너무 잘 주네.
그렇지. 아유, 이 정도는 돼.
안 보여, 안 보여.
아, thank you.
큐거리가 안 돼, 큐거리가. <laughs>
아, 왼손 있잖아, 얘는.
이거, 이거를 안, 저거 했다 그러면, 없다 그러면, 남들 욕 먹지.
요즘 너구리가 옛날 너구리가 아니야.
아니, 한 개밖에 못 쳐.
만약에 한 개도 안 치면.
<laughs>
그럼 너구리지?
그럼 옛날 너구리지. 그럼 옛날 너구리네.
고마.
너구리잖아.
안 친다 그랬지, 내가?
옛날 너구리 돌아왔어, 드디어. 잘했어. 어.
제목 하나 생겼네. 옛날 너구리 돌아온다.
아, 돌아온 옛날 너구리.
아이.